아, 이거 큰일 났네 진짜. 뭐 어떡하지? 세상이 무너져 버렸어 지금. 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. 야, 동구야 일로 와봐. 동구야!
아니 무슨 일인데? 뭔데?
자, 놀라지 말고 이걸 봐봐.
아니 뭔데?
자, 동구야, 이걸 봤을 때 넌 무엇을 느껴?
아니 그게 뭔 소리야?
그니까 이거 박스 봐봐. 다 비었지? 이거 우리 식량 바구니야. 어? 먹을 게 없다고!
아 근데 그게 나랑 뭔 상관이?
네가 다 먹었잖아!
그럼 시장을 가서 장을 보면 되잖아.
아, 나 지금 나 돈이 없어. 그리고 이 바구니에 있던 거 우리 두 달치 식량이었다고. 너가 다 먹었지?
아니 뭐 먹은 거 맞는데. 아니 난
우리는 결국 굶어 죽게 될 거야. 그래서 네가 다 먹었다고?
새벽에 배고파서.
그걸 다? 오케이, 동구야, 이제 어떡할 거야? 우리 이제 뭐 먹고 살아? 어?
돈 좀 벌어와봐.
야, 돈을 임마 너가 벌어와야지 임마. 이 혼자 사는 주제에 지금 그게 할 소리야?
이제 인정.
아, 진짜 어떡하냐 이거. 큰일 났네.
가만, 야, 초야, 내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
또 이상한 뭐 또 그 유튜브에 구글하는 거 뭐 그런 거야?
그런 게 아니라, 밥이 없으면은 밥을 만들면 되잖아.
그게 뭔 소리야?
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농사를 해가지고 밥을 만드는 거지.
농사를 하자고?
그래서 이제 농사를 하고 우리가 이제 밥을 만들어서 먹고 남은 곡물 같은 거는 그 시장에 팔면 되잖아. 그러면 이제 일석이조라고.
아, 어? 어? 오! 야, 나쁘지 않은데?
야, 그치, 내 말 맞지?
야, 이 자식, 좀 똑똑하네. 야, 그럼, 야, 바로 가. 그럼 씨앗 사러 가자. 빨리, 빨리 가자! 우리는 이제 부자가 된다! 아, 춘배 아저씨가 여기 있을 텐데, 어딨냐.
준비 아저씨 어딨어요?
오, 춘배 아저씨!
아, 여긴 무슨 일이야?
저희 저 농사할 건데 씨앗 주세요, 씨앗.
농사를 한다고?
예, 농사할 거예요.
아이, 어린 놈의 자식들이 뭐 농사? 아, 그건 됐고 씨앗 하나에 100원이다.
외상할게요, 외상.
아, 그래. 잘 가.
오케이, 씨앗은 됐고, 이제 농기구 사러 가야 돼.
오케이, 바로 가자.
예, 안녕하세요. 저희 농사할 건데, 그 괭이 좀 주세요, 괭이.
아, 괭이? 괭이가 뭐야? 아우, 사람아, 농작, 그 있잖아. 그 농사할 때 쓴 거. 아, 그거.
아, 그거,
저기 안에 있다. 가져가.
예, 감사합니다.
아, 그래, 그래.
오, 괭이 여기 있다. 오케이, 괭이까지 구했고.
이제 그럼 이제 우리 농사할 수 있는 거야?
아, 그럼 이제 가자, 이제. 오케이, 가자. 아저씨, 여기 돈 있어요.
아, 개꿀. 나중에 또 와.
예, 안녕히 계세요.
아, 그거 그 벌이라도 타면 안 돼. <laughs> 개꿀.
아이, 저 멍청한 녀석들.
자, 그러면 이제 농사를 시작해 볼 건데, 일단은 괭이로 땅을 좀 고르게 이렇게 해서 씨앗을 이렇게 좀 뿌려주면은, 야, 됐다, 그지?
이거 완전 완벽해. 우린 이제 부자가 될 수 있다니까, 쳐요.
아, 야, 이러면 되겠지?
이제 뭐 그 비 좀 오고 하면은 이게 잘할 거야, 이게.
아, 그렇길 바라야지 뭐. 야, 그러면 이제 우리 집 가자.
야, 근데 진짜 우리 먹을 거 없냐?
오, 우리 굶어야 돼.
이런 씨.
그렇게 몇 시간 뒤. 아, 심심하구만. 야, 동구야, 우리 그 씨앗 어떻게 됐나 한번 보러 가자.
벌써?
아, 그래도 궁금하잖아.
오케이.
자, 어떻게, 오오오.
아니 무슨 일인데? 오!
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
이거 완전 조졌구만.
아, 이거 아무래도 그 씨앗이 메말라서 죽었나봐.
어이, 비가 안 내리지 왜?
아, 어떡하. 어? 야, 저거다. 야, 동구야, 저거 봐봐.
오, 저게 뭔데?
그러니까 씨앗이 메말라서 죽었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 물을 떠서 씨앗에 뿌려주면은 안 죽지 않을까?
오, 괜찮네.
야, 그러면 너 저기 집 가서 양동이 가지고 와. 이제 뿌리게.
오케이. 힘들어 죽어버리겠네. 야, 저야 가져왔어.
야, 여기다가 물 넣어. 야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오케이. 야, 야, 동구야, 이거 보이냐?
왜, 뭔데?
이게 그러니까 물을 이렇게 같이 놓으니까는 땅이 씨앗이 자랄 수 있는 좀 그런 비옥한 땅이 되는 거지.
그러니까 농사 시작하던 그런 땅이 된다.
아, 맞아. Exactly. 맞았어요. 자, 이제 해결됐으니까 집으로 갑시다.
오케이. 힘들어.
아이고, 아이고, 아유, 배고프다.
배고파. 밥 줘.
네가 다 먹었잖아, 임마.
야, 배달 시켜 먹자, 배달.
돈 없어!
야, 근데 초야, 그 씨앗 다 자라려면 얼마나 기다려야 되냐?
아, 모르겠다. 대충 한 한 달이면 되지 않을까?
그럼 우리 한 달 동안 못 먹는 거야? 아무것도?
아, 그런 셈이지. 너 때문에.
뭐야?
이 오합지졸 멍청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? 그렇게 몇 개월 뒤. 야, 오늘은 진짜 자라있겠지?
잘 모르겠다.
아, 오늘은 제발 제발 다 자라있어라. 제발. 배고파 죽겠다.
뭔가 다 안 자랄 것 같은데.
아, 어디 보자. 오!
뭐야, 저게 다 자란 거야?
드디어! 드디어! 와, 드디어 다 자랐다.
야, 우리 이제 밥 먹을 수 있는 거야?
밥 먹을 수 있어.
오, 대박.
야, 이게 얼마 만에 맡아보는 쌀 냄새야.
빨리 밥 가져와.
아, 좀만 기다려라.
빨리 밥 가져와.
야, 내가 조용히 하라고 했지?
저요, 미안해.
아, 됐고 밥이나 먹자.
우와, 밥이다. 이게 몇 개월 만에 밥이야.
아, 그동안 고생 많았다. 나 이제는 밥 다 먹고 그러지 마라. 오케이?
야, 근데 뭐 곡물 남은 거 있냐?
그거 나중에 그거 갖다 팔라고.
와, 완전 개꿀이구만.